뮬렛웜을 찾는다면 버클리 걸프 스위밍 뮬렛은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어종인 광어, 우럭, 볼락, 농어, 쏨뱅이 등 여러 낚시 대상에 최적화된 그럽 루어웜으로 뛰어난 유연성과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실제 미끼처럼 물고기의 관심을 끌어냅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반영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베스트 리뷰에서 인정받은 만큼 많은 낚시인들이 만족한 제품입니다. 이벤트 할인 쿠폰과 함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뛰어난 입질 유도력과 손쉬운 사용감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버클리 걸프 스위밍 뮬렛으로 성공적인 낚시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